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이제 43회 점역 문제를 2024 개정 규정에 근거해서 해설을 해드렸고, 오늘은 42회 우리가 역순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죠. 자, 42회 점역사 점역 문제를 2024 새로운 규정에 근거해서 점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우선 여러분들 531 원칙 아시죠? 제목은 다섯 번째 칸, 새 문단은 세 번째 칸, 나머지는 첫 번째 칸부터 쓴다는 531 원칙. 자, 우선 제목이죠. 다섯 번째 칸에 원, 가운데 점, 달러 환율, 또 연고점 이렇게 돼 있는 내용입니다. 자, 우리 슬라이드는 그렇게 칸이 20칸 약간 넘어버리면은 이렇게 여러분처럼 점사랑처럼 32칸 길게 쓰지를 못하다 보니까 자주 줄을 갈게 됩니다. 자, 새 문단 이날, 자, 환율은 전 거래일로부터 오른 달러당, 다음 슬라이드 1440.원에 개장한 후, 자, 여러분들 이 숫자와 숫자 사이에 마자연, 마침표나 소수점, 그리고 자리점에 해당되는 2점, 그죠? 그 다음에 긴 숫자를 두 줄에 걸쳐 적을 때 줄 연결표 6점, 요 세 개일 때만 숫자와 숫자 사이에 수표를 쓰지 않는다. 그 외, 그러니까 지난 2017 규정 때는 뭐 쌍점, 가운데점, 또 붙임표, 그 다음에 숫자의 수표를 안 썼었죠. 그러나 이제는 쌍점 다음에도 수표 쓰고요, 가운데점 다음에도 수표 쓰고요, 붙임표 다음에도 수표 쓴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반드시 시험에 나옵니다. 개장한 후 장 초반 상승세를 이어갔다 마침표. 자, 중국에서 시진핑 3기가 출범한, 다음 슬라이드, 가운데 충성파 일색의 지도부가 구성되자 금융시장에서 우려가 커졌다는 평가다 마침표.
미국의 다음 슬라이드. 상장된 중국 기업들의 주가는 급락했고, 맞죠? 쉼표. 환율은, 자, 그 다음에 중요합니다. 7.3 위안이죠. 자, 여기서는 이 엔화나 위안화나 화폐 기호가 똑같습니다. 다시 한번 N, 저 일본에 쓰는 일본 돈, 중국에 쓰는 중국 돈 위안, 똑같이 위안이나 엔화나 똑같이 4점에 1, 3, 4, 5, 6점을 쓴다는 거. 이건 묵자 표기나 점자 표기는 일치합니다. 근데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 중요했던 거, 2017 규정일 때는 숫자 앞에 화폐 기호가 나왔을 때는 356을 안 찍었습니다. 하지만 2024 개정부터는 아예 이것도 이제 356은 화폐 단위 기호로 아예 못을 박아버렸죠. 그래서 화폐 이 기호가 숫자 앞에 나오든 숫자 뒤에 나오든 무조건 3, 5, 6을 반드시 붙여줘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7.3 위안 할 때 이 위안 이 화폐 기호가 앞에 나왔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3, 5, 6을 이제는 반드시 붙여줘야 된다는 것. 그 다음 7.3을, 자, 이때는 을은 화폐 다음이 아니죠. 화폐 다음이 아니니까 굳이 뗄 이유는 없죠. 그죠? 뭐 혼돈될 이유도 없고. 자, 넘어섰다 마침표. 다음 슬라이드. 자, 그럼 작은 땀 비우죠. 그것이 인생이고 그리움 슬래시 바로 너다. 자, 여러분 이 시에서 이 슬래시는요, 시에서 슬래시는 행을 갈 때 사용하죠. 그렇기 때문에 앞뒤를 한 칸씩 띄워주죠. 예, 이 슬래시를 이렇게 붙여 쓰지 않고 이 시에서는 행을 갈라주는 거기 때문에 띄어쓴다. 바로 너다. 이제 작은 땀 닫았죠. 결론이고 반전이고 하나의 변형입니다. 하나의 할 때 모음 글자이기 때문에 나 약자 쓰시면 안 되죠. 자, 이 시는 다음 슬라이드. 몇 년 전 배우 박보검 씨와 송혜교 씨가 주연을 맡은 TV 드라마. 자, 그 다음에 이 혼나표죠. 여러분 이제는 예전에 혼나표 화살가로 같이 썼지만 이제는 이 화살가로는 분리되어서 딴 살림을 차렸죠. 이건 이제 혼나표 열고 남자친구, 그 다음에 혼나표 닫고 해서 두 사람이, 다음 슬라이드.
예, 심정적으로 공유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연애시가 아닌데도 연애시처럼 독자들에게, 다음 슬라이드, 각인되기도 했습니다. 마침표. 자, 그 다음에 이거 줄표죠. 예, 줄표는 3636입니다. 자, 이 줄표는요, 줄표에 띄어쓰기는 어떻게 된다? 묵자대로 합니다. 묵자에 붙여 있으면 붙여 쓰고 띄어져 있으면 띄었습니다. 그렇죠? 자, 나태주 스페셜 에디션 중에서 다음 슬라이드. 자, 이제 또 제목이죠. 531 원칙 다섯 번째 칸부터 현대차 쉼표. 자, G90. 자, 여기서 알파벳 대문자 G죠. 그러면 로마자표, 그다음 대문자표 6점 G. 자, 여기서는 1급 점자 5, 6점을 적지 않는다. 그 이유가 뭐죠? 자, 여기서는 이 로마자 표가 1급 점자 역할을 대신하죠. 이 알파벳 단어 약자에 한해서. 이 축어는 아니고 알파벳 단어 약자, 즉 26개 알파벳 있죠. 그 중에서 A, I, O, U 세 녀석을 빼놓고서 나머지 23개는 각각 약자를 갖고 있죠. 여기 G는 무슨 약자를 갖고 있죠? Go 약자를 갖고 있어요. Go, G, O. 근데 이놈이 약자가 아니고 G다. 이러면은 1급 점자 기호표를 붙여줘야 되지만 여기서는 로마자 표가 붙어 있죠. 그 로마자 표는 1급 점자 기호를 알파벳 단어 약자에 한해서 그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여기서 5, 6점을 따로 붙일 필요는 없고 G90, 그죠? 자, 여기서 예, 로마자 다음에 숫자가 나올 경우에는 로마자 종료표를 아니한다. 자율주행 최고 속도 시속 80km. 자, 80 하고서 로마자표 KM, 그 다음에 이건 종료표 해야죠. KM으로 80km로 상향 검토. 다음 슬라이드. 자, 이제 땡땡땡. 자, 여기서는 동그라미 숨김표죠. 자, 우리 숨김표 쓸 때는 앞에 4, 5, 6, 뒤에 1, 2, 3, 그 사이에 동그라미일 때는 3, 5, 6. 그렇죠? 그 다음에 곱하기표 X일 때는 한글의 옥자 약자. 그렇죠? 영어로는 X 표시가 되는 거죠. 예, 가위표 또는 가세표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삼각형, 이건 한글로 요, 3, 4, 6 찍게 됩니다. 그리고 네모 모양으로 된 것은 그거는 예, 빠짐표라고 우리는 그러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숨김표는 이제 2024 개정부터는 제1 점역자 정의 숨김표, 제2, 제3 이까지 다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서는 동그라미 숨김표죠. 동그라미 숨김표가 3개 있으니까 3, 5, 6도 3개 찍어줘야 되죠. 그죠? 예, 뭐뭐뭐는 자율 주행을 자, 0에서 5. 자, 이제는 이 물결 표시가 달라졌죠. 이제는 4, 3, 5. 예, 4, 3, 5점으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자, 수표 양쪽 다 0과 5 다 수표합니다. 언제 안 하죠? 마자연. 자, 쌍가분은 이제 해야 된다는 거 아시고, 자, 단계로 분류합니다. 마침표. 현재 양산되는 자동차들은, 다음 슬라이드. 자, 대부분 레벨 2 수준의 기능을 담고 있습니다. 마침표. 2번 G90에 탑재되는 기술은 특정 구간에, 다음 슬라이드. 자, 운전자가 운전대에 앉아서 손을 떼더라도 경고음이 울리지 않고 차량이 스스로 주행합니다. 마침표. 다음 슬라이드. 자, 역시 제목줄이죠. 작은 따옴표 열고 마약, 또 이게 물결표죠. 435 다음에 닫고, 상품 표현 표 마약 마케팅 앞으로는 사라지나 물음표. 다음 슬라이드. 최근 마약류, 자, 마약, 이 야 모음 글자이기 때문에 마 약자 쓰시면 안 되죠. 마약류 관련 범죄가 급증하면서 한국이 마약 청정국. 자, 여러분 이 1, 2, 4, 5, 6점, 예, 1, 2, 4, 5, 6점 이놈은 앞에가 시옷, 지읒, 치읒이 붙으면 엉이죠. 엉자 약자입니다. 그리고 시옷, 시옷, 지읒, 치읒 외의 자음을 만나면은 영약자로 바뀌는 두 개의 얼굴을 가진 야누스 같은 점형이 1, 2, 4, 5, 6점이다. 여기는 시옷, 지읒, 치읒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전부 다 엉자죠. 그래서 청정국이라는 말은 다음 슬라이드 옛말이 됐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음식 앞에 마약을 붙이는 마케팅이 새삼, 다음 슬라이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맛에 중독될 만큼 맛있다는 뜻으로 사용되는 표현이, 다음 슬라이드, 무분별하게 사용되면 경각심을 낮출 수 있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점. 이를 규제하기 위해 유해 약물이, 다음 슬라이드. 식품 이름이나 광고에 아예 이 앞에 받침이 없는 그 모음이 있을 때는 36점 구분표 쓰이지 못하도록 하는 법률 개정안이 발의되기도 했습니다. 점. 다음 슬라이드. 자, 또 제목줄인데, 자, 이제 되게 중요합니다. 자, 뭐냐면은, 자, 이번 제목이 뭐냐면 11월 8일 저녁 붉은 달이 뜬다. 예, 붉은 달이 뜬다고 합니다. 이거 옛날에는 뭔가, 예, 심상치 않은 그런 징조가 붉은 달이었는데, 자, 어쨌거나 그야 그렇고, 자, 여기 이놈이 뭐라 되면 이탤릭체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자, 2017 규정에서는 이 강조되는 거 있잖아요. 뭐 드러냄표, 밑줄표, 뭐 이탈릭체, 뭐 굵은 글자체 모두 다 636, 36에 3하는 밑줄로 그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2024 개정 때부터는 글자체가 여러 형태로 바뀌게 됐죠. 그래서 그 글자들 위에 이렇게 동그라미 이렇게 그려져 있는 드러냄표, 또 아니면 글자 밑에 밑줄을 쫙쫙 긋는 밑줄, 요 놈은 636으로 열고 363으로 닫습니다. 예, 그걸로 하죠. 하지만은 2024 개정 때는 이제 곧 두 가지, 아까 드러냄표랑 밑줄은 636, 363 요걸로 일치를 했지만은, 그 다음에는 굵은 글자체로 된 거, 굵은 글자체로 됐을 경우에는 56점에 36, 36에 23 요거로 굵은 글자체 표기가 분리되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자, 이 굵은 글자체, 그 다음에 드러냄표나 밑줄이 아닐 경우에는, 자, 점역자 나름대로의 숨김표를 쓰는 점역자 정의 글자체 표가 만들어졌죠. 그래서 제1 점역자 정의 글자체 표, 그는 5점에 36, 36에 2점, 그걸 찍고요. 제2 점역자 정의 글자체는 4, 36, 36에 1 이런 식으로 바뀌었죠. 자, 그럼 여기서는 지금 뭐라고 되어 있죠? 이탤릭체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 11월 8일 저녁 붉은 달이 뜬다. 이게 이제는 이탤릭체로 되어 있죠. 그러면 지금은 뭐 밑줄도 아니고 드러낸 표도 아니고 굵은 체도 아니죠. 그러면은 제1 점역자 정의 글자체 표를 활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5점에 36. 그래서 11월 8일 저녁 붉은 달이 뜬다 하고서 36에 2점 이렇게 찍어서 제1 점역자 정의 글자체 표를 해줘야 되는데, 자, 여러분 여기서 점역자 정의 글자체 표를 했을 때는 반드시 뒤에 점역자 줄을 달아줘야 됩니다. 왜? 이게 지금 뭘 표시했는지를 시각장애인에게 알려줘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이탤릭체로 돼 있죠. 그래서 점역자 주표 속에 이탤릭체로 표기되어 있음 라고 제가 적어 넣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자, 달이 지구의 그림자에 완전히 가려지는 개기월식이 일어난다. 마침표. 월식은 태양 붙임, 지구 붙임표, 달의, 다음 슬라이드. 위치로 배열될 때 일어나게 되며, 이때 달의 위상은 보름달인 망이 된다. 이번 월식은 달이, 다음 슬라이드, 부분적으로 가려지는 부분 월식부터 관찰이 가능한 데다 기상청 중기예보. 자, 여기서 예자 앞에 받침이 없는 글자가 있으면 무조건 36점 구분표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예보상 전국이, 다음 슬라이드, 맑을 것으로 예보돼 전 과정을 맨눈으로 볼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인다. 다음 슬라이드. 자, 천문연은, 자, 세 문단이기 때문에 세 번째 칸부터죠. 첫 문단은 큰 따옴표 열고 최대식이 일어나는 오후 7시 59분께 달의 고도는 약 29도로. 자, 여러분, 자, 우리 이제 이 로마자 단위, 비로마자 단위로 구분하고 있죠. 그래서 순수 로마자로 된 거는 로마자 표와 로마자 종료표를 해주고, 그렇지 않은 거는 비로마자 단위로 넘어가죠. 자, 여기처럼 각도 얘기할 때 도, 그 다음에 섭씨 온도 C, 뭐 도씨, 뭐 도 F, 이런 섭씨 온도, 화씨 온도, 그 다음에 퍼센트, 퍼센트 포인트, percentile, per mil, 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화폐 기호, 예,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비로마자 단위로 보기 때문에 뒤에 로마자 종료표를 하지 않고 한글이 붙어 나오더라도 그놈을 띄워줍니다. 그래서 29도로 이 로가 붙어져 있지만 묵자에서는 점자에서는 띄어서 쓴다라는 거. 슬라이드 넘겨주십시오. 동쪽에 시야가 트여 있는 곳에서 맨눈으로 관측이 가능하다. 땀을 닫고 고 설명했다. 마침표. 다음 슬라이드. 자, 역시 제목줄이죠. 이제는 겹나표죠. 겹나표. 신경숙의 엄마를 부탁해. 겹나표 닫고 중에서 순간 눈앞이 아득해졌다. 하얀, 다음 슬라이드. 백지에 무수히 많은 점들이 찍혀 있었다. 블랙홀에 빠진 듯한 느낌이었다. 잘 알고, 슬라이드 바꿔주시죠. 있는 계단이라 생각해 보지도 않고 딴 생각을 하며 내려가다가 헛디뎌 저 아래로 떼굴떼굴. 슬라이드 바꿔주시죠. 예, 굴러 떨어진 느낌 마침표. 하얀 백지 위의 너는 한 문장도 해독할 수 없는 바늘 구멍만 한, 자, 요거 띄어쓰기 잘 공부해놔야죠. 바늘 구멍만 띄우고 한이죠. 요거 형만한 아오 할 때도 형만 띄우고 아오. 예, 집채만한 파도 할 때도 집채만 띄고 한 파도. 다음 슬라이드. 자, 점자들의 난무 마침표. 자, 그 다음에 중괄호 속에 가운데 점으로 된 말줄임표가 되어 있죠. 자, 말줄임표 저 2017과 2024에서 달라진 점 뭐가 있죠? 자, 2017 때는요, 무조건 묵자는 3개가 찍혀 있든 6개가 찍혀 있든 무조건 3개를 찍습니다. 마침표 줄임표는 256, 256, 256. 가운데 점으로 된 줄임표는 666이었는데 2024에서도 일단은 2017의 규정은 그대로 받아놓고, 예, 기본적으로는 묵자에는 6개, 3개 어떤 것이든 점자에서는 3개만 찍지만은, 그러나 필요상 6개를 찍어야 될 이유가 있을 때, 확실한 이유가 있을 때는 6개 찍어주는 것도 허하고 있다 하시면 됩니다. 점자책을 무릎에 얹은 채 앉아 있던, 다음 슬라이드.
너는 이름이 호명되자 책을 그대로 들고 나갔다. 마침표. 자, 그 다음에가 이제 늘 시험에 맨 밑에는 옛글자 녀석이 딱 나오죠. 자, 여러분 옛글자는 우리 온라인 점자 학교 옛글자란에 이미 강의 연습 문제까지 포함해서 4개를 올려놨으니까 그놈만 공부하면 옛글자는 별 문제가 안 됩니다. 옛글자는 여러분들이 낯설기 때문에 어려워 보이는데, 자, 옛글자 할 때는요, 예, 한 글자 한 글자, 그러니까 한 음절 단위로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현재 글자는 현재 글자의 규정대로 가면 되고, 옛 글자는 옛 글자 규정대로 가면 됩니다. 자, 도라여 도, 이거는 현재 글자, 그럼 디고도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라, 요거는 옛 글자가 있죠. 그럼 리을에다가 아래야. 그렇죠? 그 다음에 혀, 이것도 보니까 이 쌍히읗이잖아요. 5점에 245, 245에 쌍히읗에다가 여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도라여. 예. 자, 이렇게 해서 42의 내용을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잘 참고하시고 다음에는 41회 점역 문제를 여러분들이랑 재밌게 또 해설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